자, 아톤도 오늘 엄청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음봉을 형성하고 있는데 사실 플러스 음봉이죠. 2% 정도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장중에는요 9%가량 이렇게 슈팅이 나왔어요. 아톤을 제가 제일 괜찮은 종목으로 양자 쪽 관련해서 대장주 말고요. 그 2등주와 3등주 뭐 이런 괜찮은 종목 중에 그래도 꽤 잘 버티고 가장 견고한 흐름을 보여서 아톤을 선택했습니다. 자, 그 이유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뉴스, 어떤 새로운 뉴스가 있나 살펴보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그러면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될까요? 자, 요 세 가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끊어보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하셔서 실수하지 않고 손실 보지 않고 꼭 아톤으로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기 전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밖에 안 걸립니다. 1, 2 누르셨나요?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거 모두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자, 200페이지 분량의 전자책이고요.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소진되면 못 받으시니까 요것부터 빨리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3일 전에 아톤 이런 뉴스 있었습니다. 올해 CBDC 상용화가 성큼 다가왔다. 아톤 등 관련주가 관심을 받고 있다. 여러분, 아톤이 양자 컴퓨터만 관련주인 줄 아시는데요. 사실은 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이 도입을 놓고요. 관련주로 또 아톤이 많이 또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CBDC가요, 중앙은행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발행하는 전자화폐입니다. 지금 뭐 비트코인 불장이기도 하고 가상자산이 새로운 결제 수단으로 떠오르자 기존 이제 화폐가 좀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법정화폐가. 그래서 기업들이, 민간 기업들이 또 스테이블 코인도 많이 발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유럽이나 싱가포르, 호주 등에서도요, 이 법정화폐로 이 CBDC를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데요. 한국은행이요, 2022년 CBDC 모의 실험에 나선 이후에 10만 명을 대상으로 농협은행을 비롯해서 7개 주요 은행과 함께 CBDC 실거래 테스트를 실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핀테크 보안기업 아톤이요, 해당 CBDC 실증 사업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간밤에 좋은 뉴스 있었습니다. 양자 컴퓨터. 지금 좀 전에 살펴본 거는 이제 법정화폐, 은행, 가상화폐 CBDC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어제는 MS발 훈풍이 불었습니다. 양자 컴퓨터 관련주에. 그래서 그 MS가 뭐라 그랬냐면 블로그에다 이런 거를 썼어요. 올해 양자 컴퓨팅 시대를 준비해야 한다고, 그리고 올해를 양자 컴퓨터 시작의 해, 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양자 기술 준비의 해라고 이렇게 강조를 했죠. 그래서요, 미국 증시에서도 아이온큐도 33% 오르고 리게티 컴퓨팅이 22% 오르는 등 아주 불장이 됐었습니다. 자, 아톤은요, 제가 분봉상에서 그때 여기 부분 있을 때 한번 분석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 부분에서 제가 무슨 멘트를 했는지 한번 5초만 보고 오실게요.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부분, 1월 3일 날 이렇게 이격도가 나왔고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어디서 매수 타점을 노려볼 수 있을까요? 자, 양자 컴퓨터 관련해 가지고 악재가 저는 거의 다 반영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지금 주가는 240선에서 자, 반등을 시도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이 부분 240선을 훼손하지 않으면 제가 현재가부터요. 현재가부터 6,850원, 6,800원이라고 합시다. 6,800원까지 현재가부터 모아가시는 전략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자, 잘 대응하셔가지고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6,800원 이 날짜가요, 4일 전이니까 1월 11일입니다. 1월 11일, 1월 11일이고 이렇게 좀 분석을 했네요. 그러나 장이 좀 안 좋았죠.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또 이렇게 좀 조정을 받았네요. 제가 드렸던 가격은 이제 6,800원까지 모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예, 6,800원 정도 드렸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요 구간에서 좀 빠졌습니다. 요 구간에서 빠졌지만 어쨌든 간에 오늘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예, 이렇게 상승해서 약 9%가량 7,280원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수익 구간에서 나올 수 있었다. 자, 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지. 자, 지금 모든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마찬가지겠지만 여기 이제 상한가 캔들이 하나씩 있어요. 상한가 캔들. 이 날이요, 1월 3일입니다. 1월 3일. 1월 3일 상한가 캔들의 이 시초가, 상한가 캔들의 이 시초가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마치 그 공항에 가시면은 무빙 워크 있죠. 무빙 워크. 무빙 워크에 올라가면 걸음이 빨라집니다. 그렇죠. 이렇게 강한 캔들은 무빙 워크의 그런 원리처럼 작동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힘없이 무너지다가도 그 무빙 워크에 타면은 이렇게 아주 쉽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종종 연출이 됩니다. 자, KCS도 상한가 캔들 하나 있어요. KCS는 12월 27일 날 상한가를 갔어요. 이 시기에 양자컴퓨터 관련 순환매가 일어나가지고 각각 이렇게 상한가 캔들을 하나씩 만들어내는데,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인데 무빙 워크를 벗어나는 이 캔들이 하나 있어요. 요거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받는데 여기 상한가를 훼손하는 캔들이 하나 있어요. 자, 엑스게이트입니다. 엑스게이트는요, 자, 상한가 캔들이 12월 12일 날 있어요. 12월 12일 날 있고, 이날 이후로 테마가 엄청 강해가지고 여기까지 상승하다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상한가 캔들을 여기 마찬가지로 KCS처럼 이렇게 벗어납니다. 이런 캔들이 하나씩 존재하죠. 그런데 엑스게이트와 KCS는 그렇게 움직였는데 우리 아톤을 보시면 여기서 상한가하고 여기서 이렇게 윗꼬리가 분명히 달렸지만, 비록 달렸지만 이 상한가를 훼손하는, 여기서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캔들 일봉이 안 나타납니다. 그죠? 여기서 지켜주는 모습이에요. 자, 이 세 종목 중에서 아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강하다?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준 그런 사례죠. 그래서 세 가지 차트 중에 아주 착실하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차트가 아톤이다. 테마 중에서 왜 여기를 안 훼손했지? 나머지 종목들은 여기를 좀 훼손하면서 가던데. 자, 그런 트릭 없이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 아톤은 조금 더 대응하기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자, 13일, 14일 여기서 이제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해줍니다. 반등해주는 그런 차트예요. 그래서 제가 드린 가격 6,800원에서 여기 좀 떨어졌지만 6,300원이 그렇게 중요한 가격이었다라는 점이죠. 자, 그래서 아톤 비록 오늘 조정은 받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물려 계시는 분들이 엄청나죠. 물려 계신 분들이 조금 반등하니까 물량을 여기서 내놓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기까지 이렇게 슈팅 나오고 음봉으로 마무리하고 슈팅 나오고 음봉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캔들. 자, 어제도 8% 상승하다가 음봉으로 마무리하고 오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조정이 캔들이 나오면, 그 조정 캔들이 나오면 제가 볼 때는 아주 중요한 6,300원 부분 거의 오면 여기서도 모아갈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6,300원 여러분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메모해 놓으셨다가 이 자리에서 노리셔서 꼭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자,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지금 소통방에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소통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자, 제가 아침 8시 44분부터 이렇게 미국 간밤에 미국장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 간밤에 CPI 관련해서 호재 발표가 나왔죠. 그리고 간밤에 특징주 뭐 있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양자 기술에 대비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공개하고 향후 1년간 뭡니까? 양자 연구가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을 했죠. 이런 소식을 미리미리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미국주 중에서 미국 관련 그 양자 관련주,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간밤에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확인하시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휴전 뉴스부터 그런 소식부터 그리고 미국 에너지 장관 지명자 소형 원전 SMR 요런 거 여러분들 확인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리 장에서 큰 영향을 미치겠죠, 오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요. 1월 16일 관심주 세 종목 드렸습니다. 오늘 산일전기, 한빛레이저, 레뷰코퍼레이션. 자, 언제 드렸어요? 오전 8시 59분 장 시작하기 딱. 제가 오늘은 좀 늦게 드렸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가 정말 신중을 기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렸거든요. 자, 산일전기 그 중에서 이제 요거 얘는 조금 오늘 반등힘이 없어요. 0.2%로 시작을 해서 마이너스, 그리고 1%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한빛레이저가 대박이죠. 한빛레이저가요. 9%, 한 10%로 떴어요. 좀 공포스럽긴 한데 높은 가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가가 지금 18%까지 상승했습니다. 즉 들어가셨으면 한 8% 정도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세 번째 드린 이 레뷰 코퍼레이션이 이게 또 대박이죠. 이 레뷰 코퍼레이션이요. 지금 틱톡 그 긴급하게 속보가 뜨면서 미국에서 그 서비스가 종료되는 게 확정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시초가가 마이너스 4.6%에서요.
약 14%까지 올라요. 아, 이거 대박입니다. 그래서 끝에서 마이너스권에서 시초가에 잡으셨으면 약 18% 정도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겠어. 여러분들 이제 하루에 18% 공짜 수익 낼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틱톡 미국에서 서비스 완전 중단 뉴스 제가 공유해드렸죠. 9시 40분 정도에. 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레뷰 코퍼레이션 2차 목표가 도달입니다. 2차 목표가 도달했으니까 파셔야죠. 예, 파셔야죠. 레뷰 코퍼레이션. 자, 차트 이렇게 찍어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못하시는 분들도 대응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한빛레이저는 또 어떻습니까? 15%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 장면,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레뷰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 이 위에서 모두 다 매도 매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도 여기 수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각종 뉴스부터 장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또 공짜로 무료로 여러분들이 수익 공짜로 많이 팍팍 챙겨드리기 때문에 이 여기 소통방에 입장 안 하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댓글 열어보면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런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지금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금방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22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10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필요한 자금이라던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되게 불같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대란, 최근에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젊은 사람들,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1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1강 외에도 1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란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